로나딩 남자친구로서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오. 오, 링크 멋있는데. 링크는 지금 로나딩네 집에 가있대요. 그새? 그새 갔어? 어머! 어머, 둘이 뭐해? 뭐해, 뭐해? 아, 둘이 뭐해? 뭐해, 뭐야?
반갑습니다.
아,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응? 안 보이는데? 아, 이렇게 제가 들어오면은 안 되는 건가 봐요. 아, 계속 창문으로 보면은 엄청 놀란다고요? 창문으로 계속 한번 봐보자. 둘이 뭐하냐? 염탐 중. <laughs> 어! 오! 깜짝 놀랐다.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아무것도 안 한 척하네. 아무것도 안 한 척해. 새로운 주민을 데려올까요? 새로운 주민 데려오보자. 됐다. 안녕. 와, 나루토다. 나루토가 찾아왔어요. 사교파래요, 나루토가. 어, 맞지? 언니랑 성격이 똑같네. 나루토. 나루토 잘 왔나 볼까요? 어, 나루토 왔다. 방이, <laughs> 방이 너무, 너무 정열적인데?
인테리어를 새롭게 바꾸고 싶어요.
인테리어를 새롭게 바꾸고 싶대요. 어쩐지 역시, <laughs> 역시 누가 봐도 이상했어. 얘도 이상하다고 느꼈구나. 인테리어 상점을 한번 가보죠. 사러 가기.
어서 오십시오.
어, 저, 저 헬멧, 헬멧 사람 여기도 있네. 헉, 너무 비싼데? 이십만 원이야. 와, 엘사방이다, 엘사방. 영하 삼십 도래. <laughs> 이번 달 한정이래요. 한정 못 참는데. 동굴 스타일. 전기도 가스도 없는 서바이벌 라이프. <laughs> 보헤미안 스타일. 자유분방. 중세 유럽 스타일. 와우. 대자연 스타일도 있어. 어마, 백만 원이나 하다. 제일 싸니까 동굴 줍시다. <laughs> 그, 그럴까요? <laughs> 나루토 미안. 원래 강하게 자라는 거야. 나루토 동굴 사주겠습니다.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맘에 안 들어하면 어떡하지? 기껏 사줬는데. 주기. 아이고, 떨궈버렸다.
새 인테리어를 선물해주셔서 감사해요.
어, 취향이래요.
제 취향에 잘 맞네요.
<laughs> 다행이네.
어디 한번 둘러보시겠어요?
그래. 오, 오, 제가 이렇게, 오, 브이알 같다, 이거.
대단히 인상적이에요.
오, 어이, 깜짝이야. <laughs> 어이, 놀래라. 어, 안녕. 반가워.
잘 사용할게요.
그래, 잘 써. 말투가 좀 웃긴다, <laughs> 나루토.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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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옷가게 가자. 옷 사주자.
어서 오십시오.
공주품 원피스 뭐야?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로나딩 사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리본 블라우스? 이건 좀 별로? 펑크 로커. <laughs> 언니한테 블라우스 사줄까 이거? 어, 언니한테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거는 저 사고요. 공주품 원피스 이거 사고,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본 블라우스 언니 사주고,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링크 뭐 사주지? 링크. 아, 이걸 다 링크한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남자 옷이 다 이상해. <laughs> 공주 원피스를 링크한테 줘. <laughs> 어? 남자한테 입혀도 되나? 한번 입혀볼게요. 한번 해보자 한번.
감사합니다.
공주품 원피스 입을 수 있나? <laughs> 링크한테 공주품 원피스 주기! 어, 입었다! <laughs> 어, 완전 마음에 안 든대요. <laughs> 어, 근데 입는다. 어머, 어떡해. 옷 갈아입히기 아이콘 추가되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면 지금까지 선물한 옷과 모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 자유롭게 입힐 수 있습니다. 야, 이거 갓겜이네, 여러분. 갓겜이네. 어, 이거 공주품 원피스 입히고 그거 아이돌 노래 아까 그거 go? 통장송 go? 옷 입히고. 어, 오케이, 오케이. 입힐 수 있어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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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laughs> 어, 상큼해, 상큼해, 상큼해. 어, 완전 예뻐, 완전 예뻐. <laughs> 박수!
무통장님은 큰일이고 용돈 주세요 엄마.
엄마. <laughs>
내 아랑 전화 말해 내 달자야 오늘 없어요. 내게 된다고 말해줄래. 내가 사서 왜냐면 돈을 너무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리본 블라우스. 어, 언니 잘 어울리는데? 어, 완전 성숙해 보여요. 오. 와, 귀여워. <laughs> 귀여워.
찡긋.
로나딩이 만든 짱구. 이대로 합시다. 어, 짱구는 저랑 성격이 비슷하네요. 안정파랑 순진무구요. 어, 뭐가 생겼어 또.
뉴스 속보입니다. 드디어 랭킹 게시판이 오픈했습니다.
랭킹 게시판?
랭킹 게시판에서는 그날그날 주민들의 컨디션을 랭킹화하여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
랭킹 게시판을 설치한 링크씨는 앞으로 다양한 내용을 랭킹 형식으로 게시하고 싶다며 희망찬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 신보라가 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맹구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또 생겼어? 뭐?
뉴스 속보입니다. 랭킹 게시판에 매력녀 랭킹이 발표되었습니다.
매력녀 랭킹이 뭐야?
멜로딩섬에서 가장 매력있는 여성은 누구일까요? 랭킹 형식으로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매력있는 영성?
익명을 요구한 한 여성은 이런 거 공개하지 말라고 라고 말하며 불만을 토로했지만 본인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자 바로 불만을 멈추고 환한 미소를 띄었다고 합니다.
<laughs>
매력녀 랭킹은 수시로 갱신될 예정이므로 자주 확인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여자가 언니랑 나밖에 없는데 언니 아님 나잖아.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 신작가가 전해드렸습니다.
매력녀 랭킹이면은. <laughs> 볼까? 매력녀 랭킹? 사랑받는 가장 인기 있는 여자. 야! 로나딩 일 위입니다. 역시. 역시. 넘사벽이죠? 언니랑 매우 비교나는 성적이죠? 컨디션 랭킹. 짱구가, 짱구 왜 베스트야, 짱구가? 방금 들어왔는데? 나루토가 최악이네. 맹구 한 명 데려오고 오늘 방송 끝내죠. 맹구. 와, 맹구. 맹구 진짜 똑같다. 신중파. 이성적이다, 소극적이다, 주의 깊다, 고집이 세다, 논리적이고 차분하게 얘기한다. 묵묵부답형. 극도로 조심스러운 타입. 생각하는 것을 좀처럼 얼굴에 드러내지 않으며 입 밖으로 내는 일도 거의 없지만 주관 뚜렷하대요. 어허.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저장하고. <laughs> 맹구 춤추는 중. 잠깐! 구독해줄 거지?